안녕하세요. 지금 잡아온 소라를 좀 손질 좀 해서 저장하려고 지금 소라들은 이제 저장해 놨다가 겨울에 조금씩 먹을 거예요. 가마솥에다가 지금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. 물이 끓고 있습니다. 물 끓기 시작하면은 한 5분에서 10분 사이에 꺼내주세요. 보면은 요 눈 빨판 떼시고 여기 보면 이 초록 색깔 띠가 있죠. 이쪽은 내장입니다. 그래서 이거 떼어내야 돼요. 이렇게 싹 떼겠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닦아 볼게요. 이거는 뭐 우리 일반적으로 조금 있을 때는 칫솔 같은 거를 해가지고 요 위에를 박박 닦아주잖아요. 근데 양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진짜 하다가 지쳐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세요. 양이 좀 많네요. 덜고.
깨끗하죠? 진짜로 이렇게 보시면 진짜 깨끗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자, 이렇게 눈 있는데도 한번 보세요. 싹 닦였습니다. 나중에 이제 여기 갈라서 이 안에 있는 내장만 꺼내내면 됩니다. 그거는 이제 드실 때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대량으로 소라 손질하는 거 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.